여기 한 건물이 있어요. 일 층에 큰 간판이 붙어 있죠. 분양이 건물, 이십 년 전에는 볼링장이었어요. 레인 스물네 개짜리. 주말이면 사람들로 가득 찼던 곳이죠. 지금은요? 텅 비었어요. 이 년 전에 문 닫았거든요. 그런데 궁금한 게 있어요. 볼링장은 정확히 언제부터 망하기 시작한 걸까요? 어느 순간 갑자기 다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 시작점이 언제였을까요? 오늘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서 출발해서 과거로, 과거로 계속하면서 볼링장이 망하기 시작한 정확한 그 순간을 찾아보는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시간 여행 시작합니다. 시간을 사 년 되돌려 볼까요? 이천이십 년. 이때 볼링장들이 대량으로 문을 닫았어요. 코로나 때문이죠. 사회적 거리두기, 영업 제한, 손님 감소. 볼링장들이 버틸 수가 없었어요. 아, 그럼 코로나 때문에 망한 거네? 아니요. 이건 마지막 일격일 뿐이에요. 이미 죽어가고 있었던 환자한테 코로나가 치명타를 준 거죠. 실제로 이천이십 년 이전에 이미 볼링장 절반이 사라진 상태였거든요. 이천 년대 전국이 공공개였던 게 이천이십 년엔 오백 개도 안 남았어요. 그럼 진짜 원인은 뭘까요? 더 과거로 가봐야겠네요. 오 년 더 거슬러 올라가죠. 이천십오 년. 이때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동네마다 스크린 골프장이라는 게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볼링장 사장님들은 처음엔 신경 안 썼어요. 골프? 그건 부자들 운동이잖아. 우리랑 상관없어. 근데 아니었어요. 스크린 골프가 볼링 손님을 싹 다 가져갔거든요. 왜냐고요? 첫째, 공간이에요. 볼링장은 레인 하나에 엄청난 공간이 필요해요. 이십사 레인 만들려면 건물 한 층을 통째로 써야 하죠. 근데 스크린 골프는요, 타석 열 개를 작은 공간에 쑤셔 넣을 수 있어요. 같은 공간에 더 많은 손님을 받는 거죠. 둘째, 비용이에요. 볼링 일 게임 하려면 얼마예요? 오천 원에서 칠천 원? 근데 신발도 빌려야 하고 두 게임 하면 만 원 훌쩍 넘어가요. 스크린 골프는요? 한 시간에 이만 원 정도인데 네 명이서 나눠내면 오천 원이에요. 게다가 에어컨 빵빵한 쾌적한 방에서 치는 거죠. 셋째, 이미지예요. 이천십오 년 이십 대들한테 물어봤어요. 볼링 칠래? 골프 칠래? 대부분 골프 친대요. 왜냐고요? 볼링은 좀 촌스럽잖아요. 아빠들이 치는 거. 이천십오 년부터 볼링장들이 하나둘 스크린 골프장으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레인을 뜯어내고 타석을 설치하고 살아남으려면 바꿔야 했으니까요. 그런데요, 스크린 골프가 나오기 전에도 이미 볼링장은 힘들었어요. 더 과거로 가봐야겠네요. 십 년 더 거슬러 올라가요. 이천오 년. 이때는 뭐가 유행이었냐고요? 피씨방이요. 스타크래프트, 카트라이더, 메이플 스토리. 십 대, 이십 대들이 피씨방에서 살았어요. 그리고 노래방, 코인 노래방이 우후죽순 생겨났죠. 볼링장 사장님들이 느꼈어요. 손님이 줄었네. 이천오 년 어느 토요일 저녁 볼링장에 갔다고 상상해보세요. 예전 같으면 대기줄이 있어야 하는데 레인 절반이 비어 있어요.
왜냐고요? 같이 볼링 치러 갈 친구들이 전부 피씨방에 있거든요. 생각해보세요. 볼링은 최소 두 명은 있어야 재미있어요. 혼자 치면 너무 심심하죠. 근데 피씨방은요? 혼자 가도 돼요. 노래방도 혼자 가도 돼요. 게다가 볼링은 시간도 애매해요. 일 게임에 삼십 분, 이 게임 치면 한 시간. 근데 피씨방은 딱 한 시간, 두 시간 끊어서 쓸 수 있어요. 훨씬 효율적이죠. 이천오 년부터 볼링장 매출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눈에 띄게요. 하지만 이때도 아직 괜찮았어요. 한때 유행이겠지. 곧 돌아올 거야. 그런데 안 돌아왔어요. 근데 정말 결정적인 순간은 따로 있어요. 더 과거로 가봐야 해요. 삼 년 더 뒤로 가요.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기억하시죠? 대한민국 사 강, 거리 응원. 대한민국 전 국민이 축구에 미쳤던 그때 이게 볼링장한테는 재앙이었어요. 왜냐고요? 갑자기 모든 사람들이 축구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풋살장이 생기고 축구 동호회가 만들어지고 주말 아침에 볼링 치던 사람들이 축구하러 가기 시작했어요. 실내 운동에서 실외 운동으로 트렌드가 바뀐 거죠. 이천이 년 유월까지만 해도 볼링장은 잘 됐어요. 근데 칠월부터 손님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것도 직접적인 원인은 아니에요. 진짜는 따로 있어요. 오 년 더 과거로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터진 해죠. 이때 뭐가 바뀌었냐고요? 사람들이 돈을 아끼기 시작했어요. 당연하죠. 회사 망하고 실업자 늘어나고 여가 생활에 돈 쓸 여유가 없어진 거예요. 그런데 볼링은요? 비쌌어요. 일 게임에 사천 원, 여기에 신발 대여 천 원, 이 게임 치면 구천 원, 네 명이서 가면 삼십육천 원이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삼십육천 원이면 엄청난 돈이었어요. 게다가 볼링장은 다른 걸로 돈 벌 수가 없었어요. 음료 팔고 과자 팔고. 그게 다예요. 레인 사용료가 전부였죠. 아이엠에프 이후 볼링장들이 하나둘 문을 닫기 시작했어요. 손님이 안 와. 못 버티겠어. 하지만 진짜 치명적인 건 따로 있었어요. 마지막 시간 여행이에요. 천구백구십사 년 볼링장 전성기 직전이죠. 이때 전국에 볼링장이 우후죽순 생겨났어요. 동네마다 상가마다. 왜냐고요? 돈이 되니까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볼링 붐이 엄청났거든요. 서울 올림픽 이후로 볼링이 인기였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뭘 했냐고요? 건물 한 층을 통째로 빌려서 볼링장을 만들었어요. 레인 설치하는 데만 수억 원 들어가요. 기계도 사고 신발도 사고 공도 사고 초기 투자비가 엄청났어요. 그리고 여기서 문제가 시작돼요. 투자비를 뽑으려면 최소 십 년은 장사를 해야 해요. 근데 트렌드는요? 오 년도 안 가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터지고 이천이 년 축구붐 일고 이천오 년 피씨방 뜨고 이천십오 년 스크린 골프 나오고. 볼링장은 한 번 만들면 바꿀 수가 없어요. 레인이 박혀 있으니까요. 피씨방처럼 컴퓨터 바꿔 이럴 수도 없고 노래방처럼 노래 목록 업데이트 이럴 수도 없어요. 삼십 년 동안 똑같은 거예요. 천구백구십사 년 볼링장이나 이천이십사 년 볼링장이나 똑같아요. 변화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이게 볼링장의 원죄예요. 자, 시간 여행 끝났어요. 이천이십사 년으로 돌아왔습니다. 볼링장은 정확히 언제부터 망하기 시작했을까요? 답은요? 천구백구십사 년이에요. 볼링장이 제일 잘 나갈 때, 사람들이 미친 듯이 볼링장을 만들 때 이미 망할 씨앗이 뿌려진 거예요. 너무 비싼 초기 투자, 너무 긴 회수 기간, 변화할 수 없는 구조. 그리고 트렌드는 오 년마다 바뀌는데 볼링장은 삼십 년째 그대로였죠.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가 첫 타격, 이천이 년 월드컵이 두 번째 타격, 이천오 년 피씨방이 세 번째 타격, 이천십오 년 스크린골프가 네 번째 타격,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마지막 일격. 하나하나는 견딜 수 있었어요. 근데 다섯 번 맞으니까 쓰러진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지금 전국에 볼링장이 몇 개나 남았을까요? 이백 개도 안 돼요. 이천 개에서 이백 개로. 십분의 일이에요. 그리고 남은 곳들도 대부분 적자예요. 버티는 거죠. 언젠가는 문 닫을 거예요. 볼링장의 시대는 끝났어요. 다음은 누구 차례일까요?